네 자리 수가 있대요. 네 자리 수가 있는데 어, 각 자리 이 숫자 캐릭터의 합이 삼십사인 수의 개수를 구하래요. 자, 네 자리 수 중에서 가장 큰 수는 어떻게 됩니까? 그러니까 삼십사 자체를 추측하기 어려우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를 먼저 해보자는 거죠. 자, 네 자리 수 중에 가장 큰 건 뭐 당연히 구구구구겠죠. 그죠? 뭐 반복하지 말라는 얘기가 없죠, 지금. 그러면 당연히 이 합은 어떻게 됩니까? 삼십육이 되겠죠. 자, 무슨 걸 할 수 있어? 지금 어떤 얘기입니까? 어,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이 삼십사인 걸 구하려면 일단은 가장 큰 게 삼십육이고 이 차이죠. 그쵸? 그러면 구구구구가 아니라 삼십사가 되려면 어떤 조합밖에 없어요? 하나씩을 줄이는 수밖에 없겠죠? 구구팔팔. 그쵸? 그리고 구팔구팔. 한 개, 두 개. 그 다음에 구팔팔구. 그리고 네 번째 팔구구팔 순서대로. 그리고 팔구팔구. 여섯 번째 팔팔구구. 자, 몇 개입니까? 여섯 개죠? 자, 다시 갑니다. 이 문제는 네 자릿수 중에서 각 자리 숫자의 합이 삼십사인 숫자의 수의 개수를 구하시오. 그러니까 다 더해서 삼십사가 나오는 수가 어떻게 되냐는 거죠. 자, 그러면 첫 번째 각 자리의 숫자 중 가장 큰 수를 어, 다 더하면 삼십육이라는 거 우리 확인했죠? 자, 그러면 삼십사라는 숫자는 일단 여기서 하나씩 빠진 수잖아요. 그 수를 찾아보면 구구팔팔, 구팔구팔, 구팔팔구, 팔구구팔, 팔구팔구, 팔팔구구 총 여섯 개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습니다. 자, 어렵지 않죠?